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그 지금 그 쏘렌토 근데 카니발에 들어가는 그 십구 인치 타이어 이삼오 오십오 십구 굿이어타이어 어설런스를 가지고 나왔는데, 어, 저기에 보이는 지금 영상 찍었는데 그 저 컨티넨탈 타이어 크로스 컨택 알엑스하고 양대 산맥이죠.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인기를 지금 갈구하고 있는 타이어입니다. 어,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요 정도 해서 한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이삼오 오십오 십구 요즘에 지금 굉장히 없어서 못 팔고 있는 타이어입니다. 어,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. 예전에 타이어 장사를 오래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오육오일육이라는 사이즈를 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그게 옛날에 무쏘 거기에 들어갔었는데 중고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안 팔리다가 굉장히 어느 가게든 가든 막 쌓였었는데 어, 순식간에 사라졌죠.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이삼오 오십오 십구가 어, 지금 물건이 지금 없어서 지금 딸려서 지금 어느 가게든지 막 서로 너도 나도 전쟁입니다. 어, 어설런스, 그 다음에 피네스, 뭐 발음 잘못하면 안 되죠. 이삼오 오십오 십구이고요. 그 다음에 굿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삼오 오십오 십구 연도수는 항상 제가 반대편에 있죠. 항상 아 그렇습니다. 이십일 년 열 번째 주에 생산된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이십일 년 열 번째 주에 생산된 모델이네요. 타이어는 뭐 아이고 잘 쓰고 아이고 무거워 잘 쓰고 했기 때문에 정말 쓰임새 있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이삼오 오십오 십구 항상 나가는 금액 있죠. 개당 칠만 원 해서 두 개에 십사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보시는 게 좀 부족하시다 그러면 그 제 카페 네이버 카페에 중고 휠타이어 나라라고 제가 만들어 놨어요. 거기에 보면은 영상과 그 다음에 사진 그 같이 올려놨으니까 한번 검색하셔서 이삼오 오십오 십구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한번 좀 또 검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요거 어, 두 개에 십사만 원이고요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, 그 다음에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. 아무튼 요거 외워주시기 바랍니다. 여태까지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